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거래량이 저조한 가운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역대 최고치에 근접하였습니다. 감매수 수준에 대한 경고에도 연준이 내년 삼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예상에 힘입어 증시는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트루이스트의 씨아이오 키스 러너에 따르면 거래량 감소에도 긍정적인 시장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시장에 돈이 계속 유입되고 있으며 견고한 지지가 있어 이러한 상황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엘피엘 파이낸셜 아단 턴퀴스트는 이러한 현상이 드물며 투자자들의 심리 개선과 시장의 모멘텀 강화를 의미하는 강세 신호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반도체 제조업 지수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였습니다. 내년 연준의 금리 인하를 예상함에 따라 채권에 대한 수요가 다시 급증하였습니다. 외국 중앙은행을 포함한 간접 입찰이 오십이 주 만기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육 개월 만기 칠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였는데 육 개월 만기 경우 역대 세 번째로 높은 응찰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유가는 홍해 선박 운송 차질이 지속됨에 따라 상승하였습니다. 인텔은 이스라엘 정부로부터 반도체 공장 건설을 위한 삼십이억 달러 보조금 획득, 애플은 미 백악관이 애플워치 결정 거부권 행사 안 하기로 결정, 브리스톨 메이어스는 레이지 바이오를 사십일억 달러의 인수 발표, 페덱스는 십억 달러 자사주 매입 발표, 테슬라는 중국 주간 판매량 만 팔천오백 대, 니오는 플래그십 차량 이티나인 공개, 브룸은 나스닥 상장 준수 미준수에 따라 이월 오일 주식 병합 비율 투표 예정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자정 미국 십이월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지수, 공공 시 삼십 분 미국 십이월 댈러스 연은 서비스업 지수, 공세 시 미국 국채 오 년물 발행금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